인간이 자랑하는 과학이 지금 얼마나 발전됐는가. 이 우주의 신비가 조금씩 들추어지면은 사람들은 두 갈래의 모습이 나타나요. 하나는 하나님을 믿지 못한 자들은 이 광활한 우주의 신비로 이 의문점만 크자. 이게 무슨 일이냐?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다는 말이냐? 그러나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그 우주의 놀라운 신비에 하나님을 찬송하게 되는 것입니다. 위대하신 하나님이시구나. 1961년 4월 10일 소련이 처음으로 지구를 벗어나는 우주선 비행에 성공하자 전 세계가 깜짝 놀랐어요. 경악을 금치 못했어요. 당시 소련 공산당 서기장 후르시초프는 여기서 보니 신은 없다 하고 마치 첫 우주인 유리 가가린이 말한 것처럼 자기가 말해놓고 속여서 서방 기독교 국가와 미국을 비웃었죠. 너희들 하나님 믿는 자들 가서 보니까 안 보이더라. 근데 그 다음해인 1962년 미국 최초의 우주비행사 존 글렌은 나는 우주의 아름다운 광경에 하나님이 존재하심을 느꼈다. 그리고 인류 최초로 달 착륙에 성공한 미국 우주비행사 암스트롱은 나는 우주비행을 하면서 하나님을 보았다. 아니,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영인데 어떻게 하나님을 보았단 말이냐? 이것은 하나님을 실제로 보았다는 것이 아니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우주의 신비에 임재하시는 하나님 영광, 하나님의 실존을 자기가 느꼈다는 고백이죠. 자, 사람들이 사용하는 아무리 작은 사소한 물건에도 그냥 만들어진 건 없어요. 그냥 땅 나고 자기 어느 갑자기 만들어진 거 없어요. 다 만든 사람이 있어요. 마찬가지로 최첨단 과학으로 규명이 되는 이 우주의 세밀하고 정교한 운행에는 반드시 창조가 있다는 그런 신앙 고백이죠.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믿는 자들은, 은혜를 받은 자들은 이제 이 강활한 우주의 신비를 보면서 그 설계자이신 하나님의 실존을 믿고 그 설계자의 말씀으로 순종하는 것이고, 그렇지 못한 자들은 그냥 살다 가는 것이 우리 인생길이요. 근데 그 마지막은 너무나 다르다는 것입니다.